최근 TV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공개된 김재중의 가슴 아픈 가족사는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과 충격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적인 고백을 넘어 가족과 사랑, 그리고 인간관계의 복잡한 본질을 다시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35년 동안 감춰져 있던 진실과 양어머니의 충격적인 고백은 김재중의 인생을 뒤흔들었고 그가 겪어온 내적 갈등과 고통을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재중아, 엄마는 떠난다는 양어머니의 마지막 한마디는 단순한 작별이 아니라 김재중의 내면에 억눌려 있던 감정을 표출하게 만든 중요한 순간이었다. 김재중은 어린 시절 복잡한 가족 관계 속에서 성장했다. 그는 양부모의 사랑 속에서 자랐지만 친모는 그를 떠난 후 그의 삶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양부모는 그를 사랑으로 돌보며 키웠지만 그 뒤에는 묵직한 비밀이 감춰져 있었다. 35년 전 김재중의 친모는 그를 2천만 원에 양부모에게 넘기며 떠났다는 사실이 이번 방송에서 밝혀졌다. 이 사실은 김재중이 자신이 살아온 삶의 기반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충격적인 고백이었다. 가족이라는 개념, 자신이 믿어왔던 사랑과 신뢰의 의미는 이 폭로로 인해 근본적으로 흔들리게 되었다. 그의 친모는 김재중이 성공한 이후 다시 그의 삶의 모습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녀의 관심은 가족의 사랑이나 재회에 있지 않았다. 그녀는 김재중에게 금전적 요구를 하기 시작했고 단순히 경제적 지원을 넘어 집을 사달라는 등 과도한 요구를 이어갔다. 이러한 요구는 김재중에게 심리적 압박으로 다가왔으며 그가 자신의 성공과 삶에 대해 느끼는 기쁨을 점점 빼앗아갔다. 친모의 요구는 경제적 수준을 넘어 김재중의 정신적 안정과 가족 관계를 위협하며 그의 삶의 방향마저 흔들었다. 김재중은 양부모에 대한 감사와 생모의 지속적인 요구 사이에서 갈등을 겪었다. 양부모는 그의 삶에서 유일한 안식처이자 사랑의 상징이었지만 친모는 그가 힘겹게 쌓아온 성공을 흔드는 존재로 다가왔다. 이런 상황은 그를 끊임없는 내적 갈등으로 몰아넣었다. 그는 생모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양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에 대해 끝없이 고민해야 했다. 방송 중 양어머니는 오랫동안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으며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음을 밝혔다. 그녀는 너의 생모가 너를 2천만 원에 팔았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하며 김재중이 겪어온 고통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다고 말했다. 이 고백은 김재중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그가 살아온 삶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양어머니의 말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김재중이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을 끌어올리고 그가 겪어온 고통과 마주하게 만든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 사건은 김재중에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 정의하게 만들었다. 그는 자신이 믿고 의지해왔던 가족의 개념이 실은 돈과 거래의 대상이었음을 알게 되었고, 이 사실은 그에게 깊은 혼란을 안겼다. 양어머니의 고백은 그가 그동안 억눌렀던 감정과 마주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였으며 그가 겪어온 고통을 치유하는 과정의 시작을 알렸다. 김재중은 그동안 연예인으로서 화려한 삶을 살아왔지만 그 내면에는 끊임없는 갈등과 고통이 존재했음을 고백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다. 양어머니의 존재는 김재중에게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었다. 그녀는 김재중의 심리적 안정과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는 자신의 고백을 통해 김재중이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표출하고 그가 겪어온 고통과 갈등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왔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과거를 밝히는 것이 아니라 김재중이 자신을 새롭게 정의하고 삶의 방향을 다시 설정할 수 있도록 돕는 전환점이었다. 김재중은 이제 생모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양부모와의 끈끈한 유대감을 더욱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다. 그는 생모의 금전적 요구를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기로 했고, 가족이라는 개념을 혈연을 넘어 사랑과 신뢰로 형성된 관계로 다시 정의하기로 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지지였음을 깨달았다. 그는 양부모에게 받은 사랑을 소중히 간직하며 생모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자신의 삶을 다시 세우는 데 집중할 것이다. 이 사건은 김재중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의미와 연예인의 사생활 보호, 그리고 인간적인 관계의 본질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졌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 간 신뢰와 사랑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했고, 연예인이 겪는 내적 갈등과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대중들은 그의 용기 있는 고백과 내적 갈등을 마주하는 모습을 통해 그를 더욱 응원하게 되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슬픔과 갈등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의 서막이었다. 그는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결단을 내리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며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팬들과 대중은 그가 이 과정을 통해 더 강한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며 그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엄마는 떠난다는 양어머니의 마지막 한마디는 김재중에게 새로운 삶의 장을 열어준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고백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김재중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가족과 인간 관계의 본질을 다시금 성찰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 김재중이 겪을 성장과 변화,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이다.